안녕하세요, 뿌밍입니다. 오늘은 저의 타오바오 장바구니를 털어왔거든요. 저는 타오바오 쇼핑을 할 때 쉽겟을 이용하고 있는데 되게 편리하게 구매를 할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오늘도 정말 다양한 다꾸템들과 귀염뽀짝한 아이템들까지 많이 준비해왔으니까 얼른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 엄청 큰 택배는 조금 이따 뜯어보는 걸로 하고 이거부터 뜯어볼게요. 첫 번째 상자에서는 이만큼을 꺼냈거든요. 먼저 스티커부터. 인물 스티커 하면 캐릭터가 정말 커서 항상 아쉬웠는데 이건 사이즈가 좋더라고요. 색깔도 예뻐서 이것도 구매를 해봤고 이건 좀 더 밝은 느낌이라서 예쁘더라고요. 스티커 사이즈도 다양해서 한 페이지를 가득 꾸미기 좋겠다 싶어서 이것도 샀고 이거 약간 키치하지 않나요? 평소에 안 하던 색감으로 다꾸를 해보고 싶어서 이것도 구매를 했습니다. 사다 보니까 전부 다 인물 스티커를 샀는데 컬러감 있는 스티커들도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이런 뒷대지도 있어서 같이 활용해서 다꾸를 해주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것도 예쁘죠? 조금 더 파스텔 톤의 캐릭터 스티커가 하나 있고 이건 같이 쓰려고 구매를 했거든요. 이것도 역시나 색감도 예쁘고 두 가지로 양면 페이지를 꾸미기 좋을 것 같아요. 스티커들을 보여드렸고 다음은 롤 스티커들 일부 보여드릴게요. 아니, 이런 거 색감 진짜 예쁘지 않아요? 이게 이렇게 보면 잘 안 보이실 수 있는데 하얀 배경에 붙여주면 진짜 예쁘거든요. 블러 느낌이 나는 스티커라서 배경처럼 활용해주기도 정말 좋을 것 같아서 이걸 구매를 했는데 이것도 예쁘더라고요. 약간 다른 컨셉이어서 두 가지 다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것도 구매를 해봤고 이런 별 스티커도 있길래 구매를 했거든요. 블러는 아니더라고요. 대신에 약간 에폭시 스티커처럼 돼 있어서 퐁신퐁신한데 힘있는 퐁신퐁신함이라서 이것도 마음에 들었습니다. 스티커 한 가지랑 다음은 스티커북. 저는 스티커북은 잘 구매를 안 하는 편이거든요. 구매할 때마다 생각보다 손이 안 가서 사용을 안 하고 있었는데 이건 또 예뻐서 구매를 할 수밖에 없겠더라고요. 대략 보여드리면 이렇게 실사 느낌으로 되어 있는 스티커들이 중간중간에 들어있으면서 이런 건 진짜 활용하기 좋잖아요. 이런 스티커뿐만 아니라 뒤에는 종이 재질로 되어 있는 스티커들이 있는데 특수문자 같은 것들이 마구 들어가 있어서 다꾸할 때 한 페이지를 꾸미기 좋겠더라고요. 이렇게 색깔별로 되게 다양하게 있으니까 진짜 손이 잘 갈 것 같았어요. 종이 스티커들을 넘어가면 조금 빳빳한 느낌으로 되어 있는 인물 스티커들도 있고 되게 다양한 컨셉들이 들어있더라고요. 이런 것도 한 장씩 사용해주기 좋을 것 같고 이런 건 잘 못 쓸 것 같기는 하지만 그래도 컨셉이 되게 독특하잖아요. 하나쯤 가지고 있으면 진짜 좋을 것 같아 해서 이런 스티커북도 한 가지 구매를 해봤습니다. 다음은 이제 여기 있는 마테들 보여드릴 건데요. 특히나 키스컷 마테가 좋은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키스컷 위주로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제일 궁금했던 것부터 뜯어볼게요. 저는 집만 보면 구매를 해야 되는 사람인데 집도 진짜 예쁘지만 램프 스티커도 예쁘더라고요. 색감도 은은해서 진짜 사용하기 좋을 것 같다 싶었는데 이런 거 스티커북에 붙여놨다가 하나씩 꺼내주기도 좋을 것 같지 않아요? 색감도 진짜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렇게 귀여운 집 모양 스티커도 보여드렸고 다음은 키스컷 속에 숨어있던 마스킹 테이프. 이건 이렇게 스티커처럼 잘라서 사용할 수 있는 마테거든요. 생각보다 색감이 예뻐서 집이랑 같이 쓰기 좋겠더라고요. 그래서 또 슬쩍 구매를 해봤습니다. 원하는 길이만큼 잘라서 사용할 수 있으니까 특히나 손이 갈 것 같아요. 이게 이것도 뜯어보자면 이거 보이시나요? 진짜 은은해서 예쁜 블러 키스컷이거든요. 이것도 이렇게 하얀 색깔 배경에 붙여야 빛을 발하는데 이렇게 푸딩 컨셉으로 한 가지를 구매를 해봤고 집도 있습니다. 이것도 색감이 은은하게 블러처럼 되어 있거든요. 되게 은은해서 더 손이 잘 갈 것 같은 느낌. 블러 마테 두 가지 보여드렸고요. 다음 스티커도 집입니다. 진짜 집에 미친 사람 같지 않아요? <laughs> 집 모양으로 스티커가 되어 있는데 이건 진짜 배경이라기보다 스티커 조각 하나로 딱 사용하기 좋은 조합이잖아요. 색감도 진짜 예쁘고 저는 특히나 이렇게 각진 집이랑 동글동글한 집 이렇게 컨셉이 두 가지가 있는 것도 마음에 들더라고요. 롤마테니까 진짜 아끼지 않고 많이 많이 사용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집 모양 스티커 한 개 더 보여드렸고 이번 것도 블러긴 한데 조금 다른 느낌이거든요. 이건 까끌까끌한 느낌으로 되어 있는 롤마테였는데 이것도 은은하고 예뻤거든요. 이건 얇은 느낌의 마스킹 테이프는 아니지만 그래도 색감 자체가 너무 예쁘잖아요. 중간중간에 들어있는 데코템까지 되게 활용하기 좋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이렇게 캐릭터가 있는 것도 구매를 해봤거든요. 이건 종이 재질로 되어 있는 키스컷 마테거든요. 여기 글씨를 쓸 수 있다 보니까 좀 더 활용하기 좋을 것 같아서 구매를 해봤는데 저는 캐릭터 때문에 구매를 한 건 사실 아니고 이렇게 다르게 활용할 수 있는 데코 스티커들이 많이 들어있더라고요. 이런 데코 스티커들을 활용해보고 싶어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런 것도 같이 사용해도 귀여울 것 같긴 해요. 이것도 하나 구매했고 다음은 별 스티커. 여러분, 이건 무려 별 스티커입니다. 이것도 진짜 예쁘거든요. 이렇게 은은한 색감으로 별 스티커들이 엄청 많이 들어가 있는데 저는 다꾸하다 보면 항상 작은 스티커들이 아쉽더라고요. 그럴 때 진짜 마구마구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되게 기대되는 느낌? 사이즈도 다양해서 더욱 마음에 듭니다. 별 스티커도 하나 보여드렸고 이런 디저트도 있어요. 이것도 칼선이 다 들어가 있는 스티커여가지고 활용하기 좋겠다 싶었는데 진짜 색감이 너무 예뻐요. 그린 것 같은 느낌? 활용하기 좋은 아이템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인물 다꾸 할 때 같이 사용하기도 좋을 것 같아서 이것도 구매를 해봤습니다. 역시나 실제로 봐도 퀄리티가 정말 좋네요. 이것도 하나 구매했고 드디어 마테지옥의 마지막은 바로 요거입니다. 캐릭터를 써보고 싶어서 샀는데 중간중간에 예쁜 데코 스티커들이나 배경템들도 많이 들어있네요. 이런 패턴 들어간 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제가 생각한 것보다는 조금 진하긴 했지만 그래도 잘 사용할 수 있는 스티커거든요. 이렇게 보여드리면 이렇게 마테지옥은 끝났고요. 간단한 다꾸템들도 꺼내볼게요. 이건 제가 평소에 사용하고 있는 모지라이너인데 이게 고쿠요 거거든요. 컬러가 되게 다양하게 있는데 그 중에서도 이게 할인하길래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풀테이프고 이렇게 끄었을 때 고쿠요는 이런 표시가 남거든요. 그래서 풀테이프를 어디에 그었었는지 확인을 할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계속 사용하고 있는 아이템이라서 이것도 하나 구매를 해봤고 핀셋도 하나 샀습니다. 핀셋은 항상 구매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맨날 없어지거든요.
그래서 없어지기 전에 하나를 더 구매를 해뒀습니다. 여러분, 이것도 덤인데요. 이렇게 덤으로 온 아이템까지 보여드리면 첫 번째 상자에 들어있던 건 모두 보여드렸고요. 두 번째 상자는 바로 요겁니다. 뭐가 들었길래 이렇게 큼직할까요, 여러분? 여러분 대박이죠? 무려 키티 모양의 캐리어입니다. 여행을 정말 좋아하는데 이게 딱 보이지 뭐예요? 구매를 할 수밖에 없었다는 점. 이게 사이즈는 이게 20인치거든요. 이게 색감도 진짜 예쁘게 빠진 편이라서 마음에 들고 되게 때도 많이 안 탈 것 같은 느낌? 이런 하얀 부분들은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 이것도 진짜 생각보다 가성비가 좋았다는 점. 이렇게 뻑뻑하지 않게 돼 있어서 되게 좋은데 내부도 진짜 예쁩니다. 여긴 뭐가 있겠나 싶으시겠지만 <laughs> 다꾸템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 이거 예쁘죠? 빙글빙글 잘 돌려지고 잠금 장치랑 들 수 있는 것까지 확실히 있습니다. 이 부분도 끄는데도 무리가 없을 것 같아요. 키티 캐리어 보여드렸고요. 두 번째 캐리어 상자 안에서는 이만큼이 나왔습니다. 제가 요즘에 미싱하면서 시간을 보내는 걸 정말 좋아하는데 예쁜 원단들이 많이 있길래 구매를 해봤거든요. 제 마음에 들었던 원단은 요겁니다. 이렇게 요정들이 그려져 있는 컨셉으로 되어 있는데 이걸로 스트링 파우치 만들면 진짜 예쁘겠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구매를 해봤습니다. 생각보다 재질도 진짜 좋고 완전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 생긴 원단 하나랑 완전 쨍한 느낌으로 캐로피도 하나 사봤어요. 스트링 파우치도 당연히 괜찮을 것 같고 그냥 여러모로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일단 이 캐로피도 한 가지 구매를 해봤습니다. 캐로피도 진짜 예뻐요. 다음은 이런 걸 사봤거든요. 이런 패턴을 구매를 해봤는데 이건 약간 플라워 패턴이 들어가 있어서인지 뭔가 엄마 취향 같은 느낌도 나긴 하지만 이걸로 쿠션 만들면 진짜 귀엽겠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하나를 구매를 하면서 조금 더 제 취향에 가까운 이것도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세로선이 들어가 있는 게 정말 귀여웠는데 이것도 패턴도 진짜 귀엽습니다. 이것도 하나 구매를 해봤고 없어서는 안 되는 체크 패턴. 체크 패턴도 두 가지를 구매했어요. 근데 진짜 놀란 건 질이 진짜 좋다는 점? 질이 진짜 좋아서 이렇게 자주 구매를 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입니다.
키티도 있습니다. 키티가 살짝 제가 생각한 것보다는 크긴 하지만 그래도 존재감이 확실해서인지 이것도 예쁘더라고요. 생각했던 것보다 색감도 예뻐서 마음에 듭니다. 이렇게 원단 구매한 것들은 완전 다 성공했고요. 요거는 세안할 때 저랑 함께 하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귀여운 리락쿠마 핀도 구매를 해봤고 여러분, 똑딱핀도 있습니다. 약간 위에가 실리콘 재질로 돼 있는 거라서 더 귀여운 느낌? 이것도 예쁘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저는 세안할 때 사용을 하려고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핀도 보여드렸고 제가 갖고 싶었던 가차가 있었는데 그게 가차샵에 갔더니 이제 없더라고요. 그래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미 알고 계신 분들 많을 것 같은 가차인데 이 가차 중에서도 저는 포차코가 너무 갖고 싶었거든요. 짜잔, 그리하여 저한테 오게 된 포차코입니다. 가차샵에서 뽑을 수 있을 때는 왜 안 갔나 모르겠어요. 지나고서야 후회했는데 후회할 만 했는데요. 실물이 진짜 예뻐요. 이렇게 가차도 하나 구매를 해봤고 요 키티 보관함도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 다꾸하다 보니까 짜잘한 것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짜잘한 물건들을 여기 이렇게 보이게끔 담아서 사용해 보려고 이것도 구매를 했습니다. 손잡이가 핑크색이어서 더 귀여운 것 같아요. 이 보관함도 구매를 했고 보관함을 구매하면서 하나만 사긴 그래서 한 개 더 구매를 했습니다. 제 취미방에 두지 않고 거실에 두려고 구매를 했는데요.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크더라고요. 여기는 조금 작긴 한데 딱 놓으면 오브제로 예쁠 것 같아서 이것도 구매를 했습니다. 진짜 저렴하게 구매를 해서 기분이 좋아요. 덤으로 온 것들도 들어있었는데 키티는 귀엽죠. 키티는 어디든지 붙여도 귀여울 것 같은데 아니 여러분 이거 뭐냐고요. <laughs> 이거 저 뭔지를 몰라가지고 뭐라고 반응을 못하겠는데 이걸 덤으로 받았습니다. 저는 이게 뭔지 진짜 모르겠어요. 여기까지 보여드리면 첫 번째 상자랑 두 번째 상자를 모두 열어보았는데요. 진짜 귀여운 거 많지 않았나요? 여러분들도 타오바오에서 쇼핑을 하고 싶으시다면 쉽겟으로 편리하게 해보시기를 추천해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뿌야들, 오늘은 쉽겟을 통해서 타오바오 장바구니를 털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릴게요. 뿌야들, 안녕!